후속 관리. 후속 관리, 팔로업 팔로우 스루를 해야 됩니다. 팔로업은 48시간 이내에 48시간 이내에 반드시 다시 전화를 해서 리체크를 하는 겁니다. 상품을 팔아 놨어. 상품을 팔아 놨는데 예를 들면은 뭔가 상품에 대해서 어떤 사소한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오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을 해주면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은 익숙한 브랜드가 아니면 뭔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써보기 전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의 오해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바로 전화를 해서 풀어줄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제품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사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하겠다고 회원 등록 신청서 하나 써놓고 가니까 올 타구나 하고 이제 큰 나이나나 생겼다고 내버려뒀더니 일주일 내 아무 소식이 없어 전화해봤더니 음 응, 그날 와가지고 우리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이런 일 하기만 하면 다리 몽댕이 부질러 버린다고 지금 해가지고 나 깨갱하고 지금 방콕하고 있거든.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럼 일주일 동안 내팽개쳐 놓으면요. 힘다 빠져가지고 다시 끌어내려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48시간 이랬다 얘기를 했더니 어제 저녁에 우리 남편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나 속상해 죽겠다 그러면은 그때는 얘기를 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주일 열흘 지나고 나면은 자기도 마음속에서 다 정리해버리고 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해 죽겠다. 이거 꼭 하고 싶은데, 곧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남아 있을 때, 야, 너네 남편, 얼마 있으면 퇴직해야 되는데, 니가 대책을 세워야 될거 아니냐? 그래서 남편한테, 어, 당신 퇴직하고 나서도 나 계속 먹여 살, 살릴 수 있냐고, 그 대책 한번 내놓으라고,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서 한번 얘기 한번 다시 해봐라. 이렇게 코치를 해 주면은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했더니 남편이 대체 생각해 보니까 깝깝하거든. 그래서, 음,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이고, 나는 모르겠고 알아서 하려면 하라고 그러더라. 이렇게 하면은 옳다구나 하고 땡겨서 데리고 다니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48시간이네. 반드시 리체크를 하라. 이게 팔로업입니다. 그럼 팔로우 스루는 뭐냐? 한번리크리팅한 사람은 끝까지 성공을 시킬 때까지 여러분들이 챙겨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대기 어떻게 하냐면요. 몇개 물건 사고 나면은, 하이고, 쓸 때까지 가만 놔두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조금 움직이는 것 같으면은요. 요게 소실적 쪽 챙기느라고 요거 팽개쳐 놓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대실적 소실적 가리지 말고 정말 내가 성공하는 것보다도 내가 리코리팅한 내 파트너가 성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한 사람을 리코리팅하면은 빨로스루를 해서 끝까지 챙겨 가지고 성공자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상담 카운슬링을 하는 겁니다. 카운슬링 상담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있을 때 상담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업을 하다 보면 어떤 문제들이 부딪히게 되느냐? 자, 첫째. 이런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저 보고도 회장님 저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 좀 붙여주세요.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사람이 없다 하는 사람은 뭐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면 명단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없다. 명단은 할 사람을 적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적는다. 아는 사람을 적는 거다. 누구나 아는 사람은 250명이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사람이 없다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예요? 꼭 성공할 사람, 시켜야 될 사람, 제일 사랑하는 사람 중에 안타까운 사람이 누구예요? 이 일을 가장 하기만 하면 잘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렇게 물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대답을 합니까, 안 합니까? 예, 홍길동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홍길동 이름을 적습니다. 전화번호는 알고 있지요? 그러면 전화번호가 쪼로록 나옵니다. 그럼 적어 놓습니다. 이 사람은 나이가 몇 살입니까? 성격은 어떻습니까? 전에는 어떻게 살았고 무슨 일을 했습니까? 이렇게 쭉쭉쭉 물으면은 그거는 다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사람한테. 갈때 우리가 제품부터 전달을 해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사업 설명부터 사업 소득 구조부터 설명을 해 주면 좋을까요? 제품에 관심이 많습니까? 자기 소득에 관심이 많습니까? 그러면 아, 그 사람은 이런 사업 하는 것은 별 관심이 없는데 아마 제품 좋은 것은 뭐 자기 돈 있고 그러니까 쓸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품부터 권유를 합시다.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아그 사람은 지금 너무너무 어렵고 일거리를 찾고 있기 때문에 제품은 두 번째고 사업 소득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설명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은 두, 혼자만 먼저 가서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찾아가서 얘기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오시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까? 이렇게 의논을 딱딱딱딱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차근차근 차근 대답을 다 합니다. 그러면은. 그한 사람을 놓고 이렇게 개인적인 파일을 만들어요, 파일. 상담 일지 요걸 만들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내 파트너의 인맥을 내가 관리를 해 주는 겁니다. 체계적으로 작은 작은. 그래서 그 사람하고 상담한 내용들을 여기다가 쭉 이렇게 적어 나가면 된다. 그리고 자, 사람 없다는 사람이 내 밑에 있으면은 이 사람 보고 주변에 누가 있느냐 하고 한 사람 한 사람 상담을 해 들어간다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 이 사람의 주변 인맥 파기를 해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자 주변 인맥 파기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주변 인맥 파기 네, 파트너의 주변 인맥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스폰서 보고 사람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스폰서는 이미 내릴 사람 다 내렸거나 아니면은 없습니다 이미 내릴 사람 남겨 놨을 리가 없죠 사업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왜안 내려 주냐고 맨날 얘기해 봐야 소용없고 여기는 한계가 있어요 내려줘 봐야 뭐 얼마나 내리겠어요 그런데 이 파트너의 주변 사람을 이렇게 파면은 그 주변 사람에서 또그 주변 사람을 팔 수가 있고. 그 주변 사람에서 또그 주변 사람을 팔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무한대로 계속해서 파트너의 주변 인맥을 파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카드를 작성하거나 노트에다가 이름 써가면서 계속 이렇게 기록 관리를 해가면은 지속적으로 사람을 인맥을 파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사람은 있는데. 등록하는 사람이 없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등록하는 사람이 없다. 이거는 대개가 사업 비전을, 비전을 본인이 못 느끼고 있어서 사업 비전을 설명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업 비전을. 또, 자, 등록은 하는데 상품의 매출이 안 일어나는 수가 있어요. 상품의 매출이 안 일어나는 것은 대개가 본인이 애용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인이 본인이 애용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품을 전하는 것은 상품의 기술적인 데이터를 전하는 것도 있지만은 상품을 써본 감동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개 말을 잘못 꺼내는 것은 상품의 기술적 상품을 기술적으로 전한 전달을 하려고 그러니까. 말을 잘못 꺼내요. 처음에는 꼭 기술적으로 안 해도 됩니다. 야. 내가 이 화장품 백배나 좋다고 해가써 봤더니 진짜 로 좋더라. 너도 한번 써 봐. 진짜로 좋거든. 요렇게만 하더라도 어? 그렇게 진짜로 좋아? 하나 줘 봐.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본인이 애용을 해 보면은 그 감동이 전해질 수가 있다 는 거예요. 자, 해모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계속해서 애용을 해서 먹던 사람이 야 그랬더니 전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도 무겁고 정말 피곤하고 했었는데 아니 해모임을 먹은 뒤로는 아침에 피곤한 것이 없어지고 분명히 수은 시간이 짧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몸은 거뜬하고 전에 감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걸렸었는데 면역력이 증강이 되면서 감기 같은 것도 잘안 걸리는 그래서 야 정말 이거 내가 평생 먹어야 될 건강기능식품이구나 내가 이렇게 감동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전하겠냐 이거예요 그 감동을 꼭 한번 먹어봐 진짜로 좋거든 이렇게만 얘기를 하더라도 상품이 전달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해모임 가지고 박스에다 넣어놓고 설명은 하는데 좋다는 건지 어떻다는 건지 어떻다는 것에 대해서 자기 감동이 전달이 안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거를 잘 빨리 의사결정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 설명을 할 때는 특징으로 말하고 효과로 팔아라 하는 그 효과라는 것이 진짜로 좋거든, 이렇게 좋아졌거든. 결국은 사람들이 사는 것은 그 효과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평소에 계속해서 제품을 사용을 하는, 해야만이 매출이 일어난다. 야네 번째 등록도 되고 상품 매출도 일어나는데. 조직이 안 커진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조직이 안 커진다. 그분들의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스템에 동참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하고 있어. 세미나에 참석을 안 시키고 반드시 세미나에 참석을 시켜야만이 조직이 커진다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런 원리하고 같습니다. 자, 이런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여기다 못을 붙여 보면은. 자석이 좀 세면은 못이 좀 많이 붙습니다. 그래도 밑에는 툭툭툭 떨어집니다. 자석이 약하면은 몇개 붙다가 맙니다. 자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석이 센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은 성공을 할 수가 있고, 능력 없는 사람은 성공을 못하고 이렇게 돼 버린다 이거야. 그런데 능력 없는 사람도 100%다 무한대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시스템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자이 보드가 이 보드가 자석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에 가서 내가 또 붙는 거예요 붙는다는 것은 내가 이 제품 정말 싸고 좋으니까 내가 써야 되겠다 자 붙, 붙어 있죠 그러면서 이 사업은 내가 주변에 성공을 시켜야 될 사람들에게 반드시 전달을 해야 되겠다 이 사람 저 사람 이제 세미나에 참석을 시킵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본인도 들어보더니 어 제품은 써야 되겠네. 이렇게 좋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나도 전달을 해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또그 사람도 세미나에 사람을 참석을 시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사람도 와서 세미나에 붙고 저 사람도 와서 세미나에 붙고 그러니까 사람이 있으면 내한테 데려오는 것이 아니고 세미나장에다 그냥 앉혀 놓기만 하는 거예요. 저 밑에 사람도 앉혀 놓고 저저 밑에 사람도 앉혀 놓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어디에 붙어 있냐면 세미나에 가 가지고 전부 다 앉혀 있는 거예요. 이 세미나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전산상으로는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미나에 앉아 있는 것 같지만은 내한테는 수당이 다 올라옵니까 안 올라옵니까? 올라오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시스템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자석이 약하더라도 내 혼자 붙어 있을 수 있는 힘만 있다고 하면은 내가 애용자가 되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이것이 너무 싸고 좋다는 거, 이 사업이 정말 해볼 해볼만한 사업이라는 것을 몇 사람에게 입을 열어서 꾸준하게 얘기하는 것만 하면은. 내가 거대한 조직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더라도 내가 세무 계산을 할수 있는 능력이 없더라도 내가 배송을 할수 있는 능력이 없더라도 전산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더라도 그저 내가 애용자가 되고 몇 사람에게 꾸준하게 이 말만 하는 사람이 돼서 이 시스템에 붙어있기만 하면은 그 밑에 사람도 그렇게 하고 그 밑에 사람도 그렇게 하고 해서 모든 사람이 능력 없는 사람들이 붙어서라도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시스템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스템에 참여를 시키면은 조직은 커질 수가 있다. 그런데 조직이 또안 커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본인의 소갈머리가 밴댕이 속아지여 가지고 사람을 계속 내쫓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본인은 잘 모르는데 우리가 주변에서 보면 아이고 저 사람은 가만히만 있어도 되겠구만. 괜히 지가 쫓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내, 이 사업은 내 가슴 넓이만큼만 커진다. 그래서 밴댕이 소가지기 때문에 조직이 안 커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자, 밴댕이 소가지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잘난 척하기 때문에 밴댕이 소가지 소리를 듣는 겁니다. 이 사업은 겸손하게 상대방을 섬기는 사업이에요. 센터장이라고. 큰 의자 놓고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고, 오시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서빙을 잘할 거냐? 어떻게 잘 모실 거냐 하는 자리가 바로 스폰서 자리고 센터장 자리고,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만 전부 다 우리 센터장은 안 섬겨요. 이렇게 내한테 고자질하는 사람이 있어. 센터장 섬기거나 말거나 놔두고, 센터장이 안 섬기면 내가 두 배로 섬기면 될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을 보라 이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그래서 내가 주변 사람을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자존심 꼿꼿하게 세우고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사업은요 돈을 버는 사업이지 무슨 명예를 찾는 사업이 아닙니다 무슨 자리나 직위를 찾는 사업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무슨 직위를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팅해서 직급 가는 사람들 멍청이들 있어요. 돈을 버는 쪽으로 가려면은 소비자 집단을 만들어 가지고 이달에도 매출이 일어났지만 그 다음 달에도 매출이 일어나고 그 다음 달에도 매출이 일어나는 소비자 집단을 꾸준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치카드 긁어가지고 밑에 조직 만들어조직 매출 뛰어가지고 직급 가가지고 명함 에사가 국장 파고 다니려고. 네가 국장 갔는데 나는 못가 그러면서 그 다음 달에는 국장 갔다가 판매사도 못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 들이 보면 되게 밴댕이 소가지 니다